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진해 안민고개로 힐링 드라이브를 왔습니다. 요즘 스트레스가 좀 쌓였는데 날씨도 너무 좋아서 바람 쐬러 가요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여긴 정상 주차장입니다. 여기가 바로 안민고개예요. 여기가 전망대이고요. 도시가 한눈에 보이는 뷰 맛집입니다. 고양이가 우릴 반겨주네요. 전망대에서 바라본 도시 풍경입니다. 참 아름답네요. 옆 계단을 오르면 운동기구도 있어요. 다시 옆쪽 이 문을 지나가 봅니다. 여기는 또 다른 정상을 올라가는 길입니다. 여긴 계단이 조금 있어요. 천천히 올라가 봅니다. 계단을 올라 정상에 도착했어요. 정상 옆 계단이 있는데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망원경과 휴식 공간이 있네요. 다시 내려와 앞에 보이는 이 길로 내려가면 또 이렇게 휴식 공간이 있어요. 옆엔 음료수 자판기도 있답니다. 도시랑 바다랑 산까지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게 안민고개의 매력인 것 같아요. 추가로 안민고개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진해루도 같이 가보시면 좋은 것 같아요. 진해루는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. 오늘 안민고개랑 진해루 어떠셨나요? 영상이 재밌거나 힐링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.